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목과 어깨를 시원하게 스파알 베개 마사지기 커버가 놀라운 60% 할인가 9,900원에 부드러운 사용감과 뛰어난 성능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힐링을 선물합니다. 4위입니다. 놀라운 60% 할인. 모노샌드 목 어깨 베개 마사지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뭉친 어깨와 목의 피로를 시원하게 풀어주는 마법 같은 경험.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BH힐링케어 베개 마사지기로 편안함을 경험하세요. 목과 어깨의 뭉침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마사지기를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5% 할인된 41,900원의 힐링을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강력한 목 어깨 마사지기를 만나보세요. 슬룸 정품 넥숄더 프로는 무선 온열 기능으로 뭉친 어깨와 목을 시원하게 풀어줍니다. 지금 바로 54% 할인가로 최고의 휴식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목의 편안함을 책임질 혜리 스파알 포터블 목 베개 마사지기 프로 60% 놀라운 할인가로 11만 8천원에 만나보세요. 뭉친 어깨와 목의 피로를 시원하게 풀어줄 특별한 기회. 지금.